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top 트런들을 했는데 야스오 상대하려고 트런들 꺼냈거든요. 근데 양심 없게 탑아리 탑아리 아니 사일러스가 어떻게 못 이겨 탑아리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응? 난 더 못 이겨 얘들아. 아니 나 진짜 숨도 못 쉬. 야 바꿔줘. 나 개뚜벅인데? 아, 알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내가 어떻게 top 아리를 어떻게 이기지? 진짜 너무한다. 넌. 너는, 너는 올라갈 자격이 없다. 응? 그 팀원을 위해 희생할 줄도 알아야지. 응? 아니, 탑아리는 또 뭐야? 음. 뭐냐, 왜 이속이 빨라지냐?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난 방법이 없어, 얘 이길 수 있는. 수만 가지의 방법 중에 한 개도 안 보입니다. 내가 저거 어떻게 이겨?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씨에스 받아먹기도 힘드네. 잠깐만, 저 새끼 신발 안 갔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저 새끼가 이속이 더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헤르메스고 저 새끼는 아무것도 아니, 똥신인데. 아, 진짜 개역겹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신발이 내가, 어? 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야.
적 더블 킬.
개발려, 무슨. 아니, bottom 왜 자꾸 올라오는 거야, 저건? 노틸러스가 변수네.
아, 야쏘 상대할 거였으면 헤르메스 안 갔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다 터진다. 노, 노틸러스 덕분에. 어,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거 라인전이 안 되는데? 성립이? 어, 이딴 거 top에 꺼내지 말라고, 아리야. 평큐 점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한번, 한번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차이. Top 차이.
처치했습니다.
헤헤헤헤. 맨날 야스오한테 처맞고 있으면서 미드를 가겠다고 가겠다고 저거 주구장창 저런 소리 나고 앉아있으니. 아, 요즘 지워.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어, 천원. 아싸, 내 킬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차이 지렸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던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 새끼만 잡으면 돼. 괴물 새끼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피가 없다. 처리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이거 쳐물리는 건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바론이다, 바론. 바론 막아야 돼요, 이거. 뭐해? 사일러스 미드 밀고 있네, 미친 새끼. 잘 막았다. 자르반이 잘하네요. 아, 자르반 플레이가 아주 마음에 들어. 사일러스 저 새끼는 그냥 키보드 빨리 누르는 거밖에 못해, 저 새끼. 쓸모없는 새끼 저거.
전장의 지배자.
좋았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좋았고. 아유, 버리자. 얘 못 잡는다. 저 새끼 너무 튼튼해요.
야. 오! 야, 진 개간지나는데? 탑 아리가 라인전만 좋네, 보니까. 어? 야, 한타 때 뭐 보여준 게 없는데요?
파괴했습니다.
야, 한타가 다리우스보다 꿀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궁극기 빼고. 다음에 보자. 어. 오케이. 아우, 못 잡았네. 궁극기 점화딜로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잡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 게임 끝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나야? 아, 아, 아. 어우, 씨, 죽을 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야, 죽을 뻔. 에이, 왜 나를 죽여, 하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승리했습니다. 그러면은, 누굴 주지, 명예를? 명예는 자르반. 지지요. 좋습니다.
승리.